예, 저는 정준희라고 하고요. 한양대학교 정보사회미디어학과에서 저널리즘 과목 가르치고 있고 미디어 비평이나 제작 관련된 실무 과목 역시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MBC 백분토론 진행을 몇 년째 맡아오고 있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지식교양 매거진이라고 이름 붙인 정준희 해시티비라는 유튜브 채널 아, 운영하고 있고, 어, 또 시민교양 플랫폼으로서 해시칼리지라고 하는 사이트, 그리고 오프라인 모임도 운영 중입니다. 뭐 요즘 워낙 많은 미디어도 있고요. 워낙 많은 어, 미디어 생산물이나 지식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는 curation을 목적으로 합니다. 아, 믿을 만한 사람들이 잘 선별해서 알려주는 지식, 그리고 어, 미디어를 매개로 또 지식이 전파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미디어를 선택해서 보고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라는 문제를 주로 다루고 있죠. 세상에는 정말 많은 뉴스가 있는데요. 그 뉴스 중에 어떤 게 가치 있는 뉴스냐는 언론이 정해주는 것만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자신의 눈으로 민주주의와 시민의 관점에서 우리만의 뉴스 가치를 판단하는 그런 시각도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네, 이런 비유를 저는 종종 쓰는데요. 넷플릭스가 일종의 글로벌 극장이라면 유튜브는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글로벌 텔레비전이다. 극장이나 텔레비전의 기존 세대가 그랬듯이요. 어, 극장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일상적이지 않은 생활하고 주로 연관이 되어 있고요. 텔레비전은 우리 일상적인 생활에 상당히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현재 사람들의 일상의 거의 모든 것에 스며들어 있어서요. 뭐 지식이라든가 학습 또는 오락, 그리고 여러 가지 뉴스 이런 것들까지 모두 포함하는 그런 우리 일상 속에 가장 가까운 매체가 되고 있죠. 유튜브가 표현의 자유의 유일한 플랫폼이냐 하면 그런 건 아니고요. 어, 표현의 자유의 플랫폼을 가장 대표적으로 유튜브가 얘기해 줄 수 있느냐 하면 그렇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표현의 자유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긍정성 그리고 부정성을 모두 골고루 가지고 있는 게 가장 대표적인 플랫폼인 게 바로 유튜브이기 때문인데요. 이 표현의 자유의 극단적인 긍정성 그리고 극단적인 부정성이 유튜브를 통해서 동시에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표현의 자유라고 하는 건 원칙적으로는 모든 사람의 자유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말을 할 수 있을 그런 자유에 해당하는 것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지금까지 그 자유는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 일부의 것이었었습니다. 왜냐하면 매체를 사용할 수 있는 일부가 대신해서 그 자유를 구가하는 것이 표현의 자유의 주된 특징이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유튜브라고 하는 게 등장했죠. 그리고 다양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가 나타나게 됐습니다. 이거는 모두가 자신의 매체를 갖게 됐다라는 뜻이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원칙으로서의 모든 이의 표현의 자유가 그 본질을 더더욱 구현할 수 있게 됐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결국은 이 표현의 자유의 좋은 면과 나쁜 면 가운데 모든 것들이 이제 함께 나타나게 되는데요. 표현의 자유의 나쁜 면이라고 하는 건, 어, 이를테면 나쁜 말을 할 자유는 표현의 자유의 표현된 그 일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어, 유튜브를 통해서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보고 듣지 않을 자유 같은 것들도 있는데, 어, 누군가가 그 자유를 행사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건 역시, 어, 바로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이 나옵니다. 기존에 이미 진행되고 있던 경향이죠. 문화예술의 시장화 그리고 미디어화가, 어, 코로나 이후의 세계인 이천이십사 년에 어, 확실히 더욱 심화되고 있다라고, 어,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의미는 뭐냐면 미디어가 매개해주지 않는 문화예술적 체험이 기본적으로는 상당히 여전히 독자적인 영역으로서 존재하고는 있는데, 그것이 일부의 공연예술이라든가 미술관에 찾아가는 그런 수요 정도를 제외하고는 점점 축소되고 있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고요. 이렇게 미디어와 시장이, 어, 발탁하는, 그렇게 해서 그 발탁되는 것에 속하지 못하는 문화예술은 아마도, 어, 전문가들이 즐기는 영역과 대중들이 접근할 수 있는 영역 사이에 괴리와 갭이 점점 커져갈 것이라고 저는 전망합니다. 세 가지만 들면요. 인공지능, 저작권, 그리고 격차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치사슬에서요, 이 중간 단계 또는 중간 이하 단계의 생산자들이 차지하고 있는 위치가 아마도 급격히 저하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치사슬이라는 개념, value chain이라고 말하는 이 개념은 컨텐츠 산업에서 상당히 핵심적입니다. 어, 핵심 생산자, 그리고 그것을 중개하는 자, 그리고 그것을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자와 같이 단계마다 나눠져 있게 되는데요. 이 단계에서 가장 첫 단계, 이른바 크리에이터라고 부르는 독자적인 스타일을 창출해내는 창작자가 가장 큰 가치를 갖게 됩니다. 챗지피티라고 하는 특정 종류의 서비스에 국한시키지 않고 생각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 챗지피티라는 건 물론 생성형 인공지능과 대화형 서비스라고 하는 가장 선도적이고, 아, 가장 주류적인 그런 서비스로서 주목될 필요는 있습니다만, 챗지피티하고 연관돼 있거나 챗지피티와 유사한 다양한 종류의 인공지능이 아, 컨텐츠 산업에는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어도비 같은 곳이 어, 출판이라든가 사진 등에 연관된 어, 그런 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인공지능 기능들을 이제 내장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결합시키는 그런 사례들이 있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미 하고 있는 뉴스 curation이라든가 영화 큐레이션, 그리고 도서 큐레이션 같은 것들 외에도요. 어, 최근에는 온라인 문화 그리고 청년 세대의 패러다임을 짚어보는 그런 기획도 새로 시작했습니다. 예, 같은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삶을 타인의 삶과 조화시키는 공화적 시민으로 성장하도록 촉진하는 것이 해시칼리지의 목표이고요. 이를 통해서 오프라인 독서 그리고 서로 간의 마주침, 자신들의 삶을 좀 더 의미 있는 것으로 바꿔내는 시선 등을 담아내기 위해 온오프로 다양한 지식교양 그리고 체험 프로그램 형태로 바꿔내고 있습니다.